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구정인데 많이 오셨습니다. 네, 범투본이 3대 종교가 함께하는 이 애국시민 이승만 광장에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왜 다른 국회의원들과 여기에 참석을 안 합니까? 참석했으면 문재인은 벌써 내려왔습니다. 오늘 전광훈 목사님께서 결단을 내리신 데 대해서 환영합니다. 3대 종교가 함께하지만은 전광훈 목사님이 왜 저런 결단을 빨리 내리지 않으셨나 원망했습니다. 함께 갑시다. 하나로 뭉칩시다. 그리고 범투본은 3대 종교가 함께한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불교도 메시지를 전하고 스님은 빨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이승만 광장에서 구정을 보내시는 애국시민 여러분께 할렐루야스님, 응천스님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많이 지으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나라 사랑에는 건강이 최고입니다. 잘 보살피시기 바랍니다. 2020년은 4.15 총선을 통하여 2019년 이승만 광장에 10월 혁명을 완성시키는데 절대절명의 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주에 조선일보 김대중 칼럼은 4.15 총선은 국회의원 선거가 아니다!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갈림길이다! 라고 역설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공감하시죠? 그러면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오늘 전광훈 목사님께서 김문수 지사님 함께 하나로 뭉친다는 그 결단에 우리는 하나가 됩시다. 오늘 연설문 불교도에서 메시지를 주신 메시지는 모두 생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메시지가 하나로 뭉치는데 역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로 뭉칩시다. 자유로운 대한민국 만드는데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침에 미국에서 발행되는 워싱턴 타임즈의 뉴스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